여기서 잘 가. 아, 수업 잘 들어.
인 거잖아요. 하지만 이제 로머로 대기는 그 점들을 계속 이어가는 선과 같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과정.
그래서 정착민들은, 유목민이 아니라 정착민들은 정해진 한 곳에 되게 붙박혀서 이제 살게 됩니다. 근데 이거랑 달리 유목민
배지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여기 위에 위에 보면은 뭐 그 어 뭐 퍼블릭 라이브러리 뭐 이런 게 써 있고.
네, 동영상 찍겠습니다. 아, 동영상은 도희가 찍어.
자,
어, 근데 잠깐만, 나, 나 잠깐만 찍게, 잠깐만요.
어, 어.
경리야, 잠깐만. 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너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동렬이가.
아, 내가 들어야 되는, 어, 내가 들어야 되겠다.
그래, 그래.
그럼 어떻게 해?
응.
너 내가 찍어줘?
어.
응.
일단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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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손 먼저 나오게. 손 먼저 나오게.
숨만 나와야 돼?
어, 손 먼저 나오게 알지? 저기 느낌 알지? 경리야, 너 사진 잘 찍던데. 응. 하고 이제 스노우로 바꿔가지고 날 찍으면 돼.
응.
그래.
어, 저기 남 찍들 알지?
얼굴. 아, 됐다.
어떻게 알앤비로 해줘? 어떻게 해줘? 성악으로 해줘?
어, 뭐 아무거나 가지고.
몰라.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어머머머머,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머, 어떻게 이래?
축하합니다.
은진이.
사랑하는 우리 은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성원백경. 자, 우리 저기, 자, 모두 우리 구십일 기 모두 저기 논문 잘 쓰자.
네.
후.
감사합니다.
매운 걸로 했어.
매운.
어, 맞아요. 그니까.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니, 진짜 빨주노초파 다 있어. 어. 어.
무슨 일이야? 지금 거의 다 모였어.
그러니까.
기수장 잘 뽑았네.
그러니까.
역시.
오늘 몽글몽글 모임.
봐봐, 형이랑 다르잖아.
몽글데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내가. 저요? 아, 술 채우면 얘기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잔부터 채우시죠. 예.
나름 의미가 있는 잔입니다, 여러분.
오, 사랑 줄게.
뒤에서 준비하셨죠?
아, 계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십일월에 면접을 받고 지금 다시 십일월에 이 학기를 보내고 있죠. 자, 그리고 우리는 해낸 사람들이고요.
어.
앞으로 논문을 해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제가 우리는 하면 해냈고 하시고요. 제가 한 번 더 우리는 그러면 해낸다 이렇게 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회 우회 하시는 거 알겠죠? 네. 우리는 해냈고, 우리는 해낸다.
해냈고.
일 분밖에 시간을 안 줬는데.
두 개야?
하나 더 시키자.
다른 메뉴 하나 더 시킬까 그러면?
어, 하나 더 시켜.
이렇게 일찍 와서 보일러 넣는데.
완주! 축하! 완주! 고생했어요. 신입 들어오면 하나 맞춰줘야겠어.
그치, 그치.
그러게.
Cariño,
Questo piacere non te lo do.